아, 이거 불안한데. 자, 1525스택 이상 시 3525개, 2115스택 제가 최고 기록인데 그 랭겜 40분 안에 쌓았거든요. 그거 이상 시 12525개, 부산남자님 승리 시 1000개. 진지하게 로이조 멸망전이라 생각하고 나왔습니다. 진지하게 한다 이 게임. 멸망전에서. 어! 어! 아, W를 저렇게 쓰는 사람이 어디 있어 지금. 평타를 왜 끝까지. 진짜 미치겠네. 스노볼 존나 보네 이거. 레드까지 줘야 되는데 이거 이러면. 아, 너무 뛰가 망했네 이거 리얼. 스노볼 너무 구는데 이거. 케인 존나 들어오네. 지금 방해하려고. 어? 딴 챔프가 아니 나서스라서 크다. 한번 전이네. 와, 럼블 이들아 미친 새끼들 아니 이게 뭐야 이 게임 족같이 하네 진짜로? 아니 이거 뭐야. 아니 총이야. 니 치킨 준다고 뭐 기프티콘 보냈냐? 아니 긴말했어? 아니 이 정도로 럼블이 아니 미친 새끼야 이거. 아니 이거 뭔데 이거. 아니 깨달았냐 너희들 뭐 막. 아니 로이조 이제 실패시키면은 뭐 1000개 쏜대? 아니 이거 내가 봤을 때 릴리부터 냄새 났다 인정? 릴리 블루스테이부터 이거 치킨 받는다고 설계한 거야 이거. 그러니까 노래 불러줄까 진짜로. 에이씨 슈발러만 매날리지마. 존나 거슬리니까. 이 슈발 새끼 방풀하면서 대놓고 매쳐 날리는 거 보소. 개슈발 새끼 케인 보내려고. 안정적으로 내 스텝만 쌓자 기다려봐라. 근데 아이오니아 갔어야 되는데 이거. 갱보다는 스택 위주로 가겠습니다. 7, 8분에 150이면 개망한 거거든요 이거. 진짜 실망했거든 나왔어 이거. 20분에 600 안 되면 이거 1500 절대 안 돼. 아, 근데 수월 한 판 한 판도 없네 이거. 저 티어랑 해도 힘드네. 하는 거 보니까 사람 아니네. 뭘 것 같더라 그지? 존나 세 진짜? 혼나 오라고. 아니 세라피나! 나서스는 뭐다? 20분 이후에 애쉬 대놓고 방풀하면서 매날리네 이 개 아주 그냥 어? 아까부터 냄새 존나 나네. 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 올라프 없냐 왜? 올라프 어디 갔는데? 어? 올라프 어디 갔냐고 씨. 다 패는데. 됐어 됐어. 다 팬다 다 팬다 다 팬다. 김범 보자 김범 보자 김범 보자 김범 보자 김범 보자 김범 보자. 마무리 씨. 저걸 못 잡냐? 그래서 이 세라핀 좋다, 세라핀 좋다. 이겼어, 일단 이겼어. 스택 위주로 갑니다. 말리지 마세요. 정글 뭐 큰 거 12stack, 작은 거 3stack, 챔피언 12stack, ward 3stack. 이게 12stack으로 바뀌고 나서 나와서 정말 좋은 거야. 옛날에도 뭐 많이 했지만 큰 거 12stack짜리 잘 먹으면은 진짜 20분에 못 먹어도 500, 600 쌌거든 스택. 저거면 궁 써야 돼. 이거 어차피 한타 안 하니까 스택 쌓는 나서스는 20분까지는 그 궁 돌려주면 좋아요. 어이씨 마이 미야 미포 야야 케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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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라피나 디바라 디바라 이렇게 봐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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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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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줄게. 세라핀 좋아, 세라핀 좋아.
먹고 잡아주고 슬로우 붙여주고 깔끔하고 뚝배기 해주고 큰 거 내꺼 좋지. 고 다시 나왔을 거야. 큰 미션이다. 큰 미션 이거 이겼어. 아 지랄하지 마, 이씨야 지랄. 아 지랄 좀 하지마. 개 방포 슈바이 새끼야. 아 개역겹네 진짜. 애쉬 슈바이 새끼 12스택 스트 빡이 슈바이 새끼. 그렇지. 릴리 좋아. 릴리 진짜 불실 미쳤는데 릴리? 그렇지 12스택 만원 이질이야. 로이조 나와서 앞에서 평등한 거야 알겠어? 요것도 스택까지 맞는다. 나와서 스택 이거 이 정도 싸우면 괴물 되는 거 알죠? 알겠습니까? 16분에 504스택 나 빼대요. 20분에 700에서 800 되거든요. 이러면 17분에 500이면 내 치고는 못 쌓은 거야 이슈야. 로이조는 17분에 한 600을 쌓아야 돼. 일반인 치고는 존나 잘 쌓은 건데 15분에 500 쌓으면은 그냥 게임이겠다 미농스야. 말했잖아. 부시고프 다이아 나서스 양각이 최고라고. 마이는 몸이 안 되는 나서스는 몸빵이 되니까 좋다니까. 이거 얼심에 비산시 뜨면은 쿨감 다 땡기면 존나 좋아. 뭐하는데 럼블 이거 죽을라고 럼블아? 조카남인 줄 아냐? 이 딜도 두 방이야. 뭐하는데 김뭐 또 죽으러 왔어? 아니 게임 뭐야 두 방이라니까? 아니 뭔데? 만화 없네. 아니 뭐하는데 얘들아. 너희들 다 두 방이라니까 뭐해. 자 일단 철다구제 3호유 사라 선배 상관없다 했으니까 일단 이겨고 게임 좋구요. 좋은데 바로 밀어야겠다. 파워 몇 방인지 보여줄게. 럼블 일단 두 방. 이 안 쓰고 두 방이죠. 파워도 두 방이죠. 개머리죠. 억제기도 두 방이다. 넥서스 두 방이고. 마노 애들 김범부 뭐하냐고. 잡아지냐 내가? 잡아지냐고. 존나 귀엽네 케이 두 방짜리가. 피업 해주고. 어? 존나 너무 뛰하네. 글씨 빨리 좀 걸어주지. 다 맞고 걸어주네.
학살 중입니다.
빨리 걸어서 다 잡았는데. 이거 이제 신발 가서 바꿔가지고 혼자 안 할게요. 저는 불실만 걸어주면 5대1 됐거든 이거. 이제는 좀 제대로 할게요. 불실 걸러 온나? 불실 있으면 다 잡아내 혼자. 온나 온나 이리 온나. 와이드 와이드 와이드. 불실 걸어줘. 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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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줘. 아니 뭐하는데? 답답하다 답답해 진짜로. 진짜. 일단 승리 안 해도 된다 이거 맞죠? 지면 1000개는 날아가지만 12,525개라 3000개 받으니까 개이득이거든 이거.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안 되면 대기해라 돼요. 기록 나온다. 2085. 기록 나온다. 나와서 있으면 못 밀어 저기도 가인 있는데. 근데 전멸 있으면 애쉬 한방이라. 저도 또 바론이라 잡아먹고 끝내려고 하잖아.
다 왔어요. 한 웨이브 한번 끝입니다. 2112. 자, 12,525개 달성이요. 끝났어요, 미션. 아, 미션 끝났으니까 제대로 할게요. 자, 녹간다. 고해, 고해. 불실 줘라. 지금 줘, 지금 줘, 지금 줘, 지금 줘. 지금 줘. 걔 숨어있는 거 확인하고. 드리블 당하면 안 돼. 드리블 당하면 우리 못 이겨. 드리블 당하지 마. 다 도망가네. 케인 백도 한다. 케인 백도, 케인 백도 한다. 케인 백도 한다. 미포 새끼 잘해가지고 미포를 잡아야 돼, 이거. 잘하는 지금 잡고. 케인 이거 드리블 막아주고. 케인 두 발. 또 맞죠? 2145. 아, 세라핀이 개뽕하네, 리얼. 이 똑같은 빨리 새끼. 애쉬 존나 세네. 빨리 끝내, 빨리 끝내. 1000개 안 받으니까 끝내. 게임 끝내, 게임 끝내. 게임 끝내줘라. 3000개 플러스 12,255 끝났어, 게임. 자, 의지 12,525개 철자고지 352 이겼어요. 갑시다. 조카는 다시는 같은 데 안 한다. 병신새끼 올라프 개올사. 트폴라프 해가지고 신입생 같은 게 처발리. 자, 진짜로 이거 3525 12,525개 먹튀하면 네, 블랙 할게요. 열혈이고 뭐고 진짜로. 이거 이제 안 쏘면 방종할게요. 아, 이제 오늘 안에 안 쏘고 블랙 한다 진짜로 이거는. 이거는 이거 1000개를 포기하고 했기 때문에. 김먼붕 전체 2등은 근데 토커야. 말이 되는 미션이냐? 빅토르 15,300인데 뒤에서 2등이냐? 토커야?
근데 올라프가 11,000이야.